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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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Hustle hard, hustle every single day. I'll be making moves till I'm buried in my grave. To the system, I don't wanna be a slave. I've been doing shit my way, uh, or the highway. And in the driveway is a nice range.
영지디 퍼펙트 게임.
'Cause I grind through the climb, I invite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, 즐거운 롤이군요. 우리 정글러 신짜오가 갱을 오겠다고 하네요. 좋았어. 내 갱 호응력을 보여주는 거야. 내 킬! 오케이. 굉장히 맛있습니다. 이제 한번 집을 가볼... 어? 이게 무슨 일이야? 내 top이 따였잖아. 이렇게 된 이상 제가 집중을 해야겠습니다. Top이 또 따였어. 어, 잠깐만. 지금 내 마이크가 안 들리잖아. 마이크 설정은 이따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, 우리 그라가스가 물렸습니다. 하지만 상황은 나쁘지 않은데? 그라가스야, 너 살아야 된다. 어? 이러면 잡았죠? 라고 할 뻔. 그라가스야, 너 카이사 더블유 조심해야 된다. 어? 이러면 나도 죽는데? 아, 이런 젠장.
아, 아, 아. 이거 마이크 뭐야? 마이크 설정 왜 안 돼 있어? 어이없네. 아, 반갑습니다. 어서와요. 티어 올리는 방법이요? 그냥 사실 자기가 할 거 다 해야 그나마 올릴 수 있죠. 아이템 빌드 가보시면 상대하기 어려운 챔피언 트위치 십일르. 와, 십일르 상대 트위치가 제일 빡. 아니, 유미랑 사십육 퍼잖아. 이것 봐. 이걸 모른다니까? 왜 말을 안 하시지? 왜 말을 안 하지? 아니씨, 다른 짓 했대. 잡아줘 놓고 이런다니까. 원딜 제라스 같은데요? 원딜 제라스. 오, 야, 둘 다 맞췄는데? 나이스. 제라스가 더블유 찍어가지고. 뭐하는 놈들이야 저거. 나이스! 삼 대 이 싸움 깔끔하게 이, 이겨서 시작이 너무 좋은데요?
와, 개 아까운데 저거? 르블랑이 도와줬어야 될 듯 저거는? Q만 날려줬어도 잡았겠는데 오공이 생각보다 <laughs> 개세네요. 이즈로 잘 큰 다리우스 잡을 수 있긴 하죠. 어? 모르가나 킬이네? 만트라 터지는 딜로 잡았나 보다. 잘 큰 다리우스 잡으려면 잡을 수 있긴 한데 세릴다가 필요할 것 같아요. 삼일체랑 세릴다 있으면 잡을 듯? 이속 빨라지는 거랑 느려지는 거 두 개 있으면 삼 코어 나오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어우 야, 스무스하다. 어디서 어? 원딜 제라스를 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근데 다 카르마 킬인데?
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나이스! 깔끔하다 다이브.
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살려주세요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이건 좀 사고긴 하네. 킨드한테 카르마 제압이 칠백 원이나 들어가서 아쉬운데? 나, 내 제압은 물거 제압이라 상관은 없지만. 어우 야, 럼블 잘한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라스 텔 탔다.
적이 학살
야, 우리 팀 왜 갑자기 다 죽어나가냐? 오, 오공 왜 이렇게 빨라 뭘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건 살짝 가면 안 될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달다 달아? 육백 원이냐 무슨 킨드레드가? 일 차 타워를 내놔라. 아, 이거 레드라 가지고 타워가 나만 때리네. 돈 쓰러 가볼까? <laughs> 삼천삼백 원? 오우야, 이, 이거 어떻게 막냐 이즈리얼. 템 개쩐다. 이건 죽었는데? 까비.
제압되었습니다.
미드로 진출해야겠네요. 영향력을 행사하려면. top에 전령? 아무리 잘 컸어도 킨드레드 위치는 확인하고 싸워야 될 것 같아. 타워골드 하나만 더 먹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빠이빠이. <laughs> 이즈리얼 너프점. 이즈리얼이 상대 입장에서 진짜 좀 얄미운 느낌 나긴 해요. 어떤 템을 가야 상대팀이 좋아할까?
학살 중입니다.
궁은 킨드 노리고 Q는 몰가 노리기. 아, 이거 킨드레드가 나 지목한 거 보니까 또 호시탐탐 날 노리고 있구만.
학살 중
어림도 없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넌 죽어라. 상대팀 왜 포기를 몰라? 내 와드 지우지 마라. 물론 내가 박은 건 아니야.
전장의 지배자
야미! 아, 뭐야. 아, 텔 탔잖아. 우리 팀 왜 싸우는데? 돌 어디 숨었니?
제압되어
여기 있넹.
전장의 화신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점멸 쓰기 싫어가지고 들어가기가 싫네. 겨우 저런 일 킬 먹으려고 들어가기가 싫어서.
전설의
<laughs> 들어가고. 아니, 점멸 쓰기가 싫어가지고 원래는 그냥 다 잡을 수 있는데, 아, 요새는 거의 다 트포 시대로 변하긴 했죠. 나 사천 원 쓴다? 사천 원 돈 푼다 이거? 상대팀 근데 포기를 모르네. 이거 나 한 번 짐, 나 한 번 죽으면 역전 당하겠는데 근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, 왜 이렇게 잘리지? 그냥 나 있는 데서 싸우면 되는 거 아닌가 이거?
전설의
오, 킨드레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오, 좀 하는댕. 올 제라스 좀 쏘는데. 나 근데 이렇게 컸는데 왜 이렇게 게임이 빨리빨리 안 끝나고 이게 길어지지? 바이. 정복자는 잘 안 가요. 뒷공을 좀 더 뒷공에 이제 치고 빠지는 플레이를 살짝 애용 중. 애용 중이랄까? 어? 이러면 나 죽었다. 아, 근데 이게 킨드가 저기 숨어있네. 갱플 잡으려고 딱 뛰었는데 킨드도 같이 있었네요. 어쨌든 이러면 바론 먹겠는데? 나이스. 바론? 바론이 날, 바론이 맞을 빅토르라? 나이스. 뭐하냐 우리 팀? 저걸 물렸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컷!
아니 이걸 어떻게 이긴다고 서렌을 안 쳐? 지지. 승리! 드디어 끊었다. 에스풀! 예이! 오케이, 명예 세 개 받았다. 후. 아예 한타 구도까지도 안 가고 그냥 라인전에서 터져버리면 게임을 어떻게 하냐 이거. 화이팅! 감사합니다. 하, 얘들아 힘이 안 들어간다. 롤, 롤 좀 쉬었다 해야 되나? 며칠 쉬어야 되나? 방송? 못하겠는데. 폐관 수련해야 될 것 같은데. 타릭은 뭐야? 화이팅! 야, 칼리스타 얼마 만에 만나는 거냐 이거? 칼리 타릭? 와, 너무 빡센데? 빡세긴 하네 이거. 가자. 뭐야 상대. 야, 유체화 점화 뭐야? 유체화 점화 타릭. 뭔가 만나본 것 같은데 저 사람? 그나마 세라핀이라서 다행인 거긴 한데. 범비누! 선이랩 찍으면 그냥 다 이기는 줄 아네. 그것도 피관리가 돼야 되는 거지. 전국 사람들이 왜 친해져 괴물체는 뭘까? 이거는 힌드가 저걸 먹으러 갈 텐데? bottom 라인이 안 좋아서. 어, 와드 와드 잘못됐어. 뭐야 쟤? 쟤 왜 보여요 방금? 킨드가 앞으로, 아 킨드가 더블유 켜서 보인 건가? 갑자기 무슨 대여사 치면서 갑자기 모습이 나타나던데? 킨드 때문에 무서워서 이거 압박하겠나? 파밍하면 그만이지. 어, 사냐? 와, 저게 살아? 어이가 없네. 유치아 타릭은 왜 하는 거야? 왜 이렇게 못해? 아니 칼리 타릭으로 저렇게 하는 건 또 처음 봤네. 이걸? 이걸 사나? 어, 역관광이다. 어우, 타릭, 타릭이 커버 잘 갔는데? 까비. 타릭 안 갔으면 잡았겠다. 오, 칼리. 껑충껑충 뛰는 거 봐, 저거. 얄미운 거 봐. 뭔가 육 렙 찍자마자 타릭 날려버릴 것 같지 않아? 뭐야, 얘. 너무 못하는데, 진짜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칼리밴이요? 저 요새 십일르 밴, 칼리보다 십일르 밴 하긴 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리고 일단 유미 밴했어요. 유미 할까봐. 네, 서폿이 유미하면 못 이기겠어. 심신미약이라서. 타릭 위치 확인. 칼리한테는 잘 커도 일 대일 뜨기가 좀 애매한, 애매하네. 꽁충꽁충 뛰는 놈. 칼리는 웬만하면 서폿이랑 같이 상대해야 돼.
전장의 지배자.
왜 이렇게 못해 칼리? 어우, 달다. 달다 달아. 칼리 그냥 뭐 멘탈 나간 것 같아요. 일 렙 싸움 지고 뭐 bottom에서 이미 더블 킬 두 번 따인 순간 게임 끝난 거라 멘탈 나갈만 하지. 킨드가 나 지목했는데. 무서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, 다른 라인 왜 져? 응, 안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킨드 타릭 사기궁 쓰네, 사기궁. 아, 세라핀궁 이상하게 나왔구나. 너무 난전이라 확인도 못했는데. 방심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상대 조합이 좋은 것 같은데. 그리고 top에서, top이 일단 사이드에서 주도권이 없기 때문에 본대에서 좀 더 이겨줘야 돼. 우리는 안 하면서 그냥 오브젝트 챙겨야 될 것 같은데? 아니면 오 대오 뜨거, 뜨거나. 어디 보자. 상대 조합에 음... 치감 필요할 것 같고, 치감을 서폿이 가져야 될 것 같고, 나는 초시계 가야겠다. 어라라? 세라핀 이거 전령을 준다고? 내 파워가 이렇게 센데? 여기 조합이 조합이다 보니까 살짝 미드 압박 한번 해볼만한데? 미드 이 차? 상대팀은 뭔가 압박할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? 뭔가 할 게 없네요. 그냥 오브젝트 싸움 말고는 다들 안전하게 할 만 해가지고 한타구도도 안 나오고 살짝 서로 파밍 파밍하는 느낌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어? 아니, 아, top이 계속 지는데? top 계속 지는 거 에반데요. 이 차를 차라리 압박을 하자. 이걸 이렇게 계속 사이드에서 질 거면 우리가 더 잘 컸는데 맞고만 있어. 상대 클 시간 벌어주는 것 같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, 그웬. 이렐리아 궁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와, 완전 파리궁에 완전히 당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얘들아, 진짜 이거는 <laughs> 아, 어떻게 십육 대 육인데 우리가 한타를 계속 이상하게 빨려 들어가냐. 타릭이라서 빨려 들어가면 안 되는데 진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바론 가야 돼. 기분이 나빴던 나는 불안하다. 바론 먹어서 다행이다. 일, 이를 잘라가지고. 너무 잘 받아쳤는데? 매우 까비. 매우군 아깝지만 엄청 잘 받아쳤다. 영지디 세라핀 궁 나이스다. 승리! 퍼펙트 게임. 아 근데 이게 롤이 진짜 이상한 게 이기는 판은 극단적으로 이기고 지는 판은 극단적으로 져요. 어, 수고하셨습니다.